이 레이디스 오카리나 앙상블은 음악을 사랑하는 여자분들이 모여서 오카리나라는 생활악기로 좋은 음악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주로 독주를 많이 하고 이중주까지는 하는데 종류가 7가지 있거든요. 7가지 악기를 모두 사용해서 합주를 한번 만들어보자. 우리가 큰 뜻을 가지고 앙상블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저희는 레이디스 오카리나 앙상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카리나가 작은 거위라는 뜻이에요. 이탈리아에서 손가락 10개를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예쁜 소리를 내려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한참 시간이 걸려요. 악기 소개를 잠깐 해볼까요?
이 악기는 크지만 굵고 저음 소리가 납니다. BC라고 합니다.
솔부터 소리가 나는 AG라는 악기예요.
더블 AC 오카리나인데요. 피아노를 치면 도음이 나와요.
이 악기는 AC 악기입니다.
SC 악기예요.
17년도에 창단돼서 북촌 햇마루 음악회도 했고 몽촌토성 수변음악회, 고속터미널 버스킹, 한강 버스킹, 종로랑 축제에도 작년, 재작년에 다 참가를 했고요. 가장 큰 행사였습니다. 올해만 코로나로 인해서 잠잠히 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서울에서는 알아주는 앙상블을 만들려고 저희가 모여서 엄청 연습하고 있습니다. 다른 또 칠중주 팀도 서울에 좀 있는데 그래도 좀 연주가 괜찮은 무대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이제 즐길 수 있는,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악도 있고 무용도 있고 미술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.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 시작을 해서 3개월에 끝난다든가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. 너무 어려워, 소질이 없어, 뭘 배우든 간에 3년을 해야 된다. <laughs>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재미를 느끼려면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꾸준하게 하기를 바랍니다. 첫 번째가 자신감이고요. 여러 사람과 어울리다 보니까 대인관계도 넓어지고 사람을 만나다 보면 배울 게 너무 많아지더라고요. 저희 주변 식구들이나 아들, 딸이나 자랑스러워해요. 일단은 나가서 잘 하라고 다 지원해 주십니다. <laughs> 작년에 공연을 봐도 엄청나게 많은 팀들이 모여서 1부, 2부로 나눠서 이런 걸 못하게 돼서 너무너무 아쉽고 안타깝고 내년에는 종로랑이 좀 활성화돼서 서로 교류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 만나고 싶습니다. 우리
함께 이겨내요.
우리 함께 이겨내요.
함께 이겨내요.
저 보시면 안 되고요.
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자, 다시.
너무 급했어요.
예, 예.
깜짝 놀랐어요.
다음 소개할 동아리는 더 크게요. <laughs> 다음 소개할 동아리는 서울 청소년 빅밴드입니다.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